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어제 제 동생의 결혼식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썰을 간단하게 풀고 여러분들이랑 좀 이야기를 하려고 동영상을 켰습니다. 제 동생 결혼식이 1월 20일 토요일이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출발을 어떻게 했냐면은 금요일날 저녁에 출발을 했습니다. 1월 19일 금요일 저녁 기차를 타고 출발을 해서 청량리역에 도착을 했고요. 가는 도중에 제가 얼마 전에 서보 태블릿으로 구매를 했던 갤럭시 A9 8.7인치짜리가 있습니다. 이걸로 로아 최근에 쿠루잔 스토리가 나왔는데 그거 아주 재밌게 보고 생각보다 이게 8.7인치짜리 태블릿을 그냥 제 가방 위에 올려다 두고 편하게 앉아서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길 시간 가는 줄 몰랐다. 어쨌든 도착을 한 다음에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갔어요. 호텔로 갔는데 여기서 청량리에서 지하철까지 거의 한 1시간 10분 정도 소요가 됐는데 지하철이 이렇게 여러 칸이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사람이 굉장히 많아. 굉장히 많은데 원활이라고 뜨는 거 보고 내 눈을 의심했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원활하다고? 이 원래 이런가? <laughs> 원래 이런가? 생각이 들었고 이 지하철마다 이상한 사람들이 있기는 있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분명히 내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내려야 되는데 생전 처음 보는 분이 안녕히 가세요라고 우리 눈을 보면서 뭔가 말을 한다던가 아무튼 이상한 사람들이 <laughs> 좀 흠칫했던 사람들이 조금 있어가지고 아 역시 확실히 서울 지하철은 좀 다르긴 다르구나 이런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지하철을 타고 호텔로 도착을 했는데 우리가 이때 도착할 때쯤이 시간이 거의 11시쯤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가족 구성원들이 총 5명이었는데 저까지 포함해서 5명이었습니다. 배가 너무 고픈 상황이었어요. 다행히도 제 동생이 호텔을 중점으로 집에 여기 근처에 먹을 데가 있는지 계속 찾아보고 해서 한 군데를 가긴 갔었는데 야 여기가 맛집이었어. 원래는 11시 30분까지 받는 곳이었는데 사장님 부부분들이 정말 되게 인자하시고 되게 정말 좋으신 분들이셨거든요. 이름이 어딘지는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여기 주 메뉴가 코다리찜이었거든요. 코다리찜인 곳이었는데 이거는 제가 생선 알러지가 있어서 못 먹죠. 근데 이거 말고 제육볶음이 있었어요. 제육볶음 이게 맛있더라고, 제육볶음이. 그리고 밥도 그때그때 이제 손님 받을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하시는 그런 경우셨는데 밥도 되게 맛있고 무엇보다 계란말이가 계란말, 계란말. 이 계란말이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배가 부른데도 불구하고 제가 매운 거 잘 못 먹거든요. 제육볶음이 매웠는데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었어요. 그리고 계란말이도 되게 맛있게 잘 먹고 어쨌든 이렇게 우리 가족들 전부 다 저녁을 먹고 저희가 메이크업 예약이 되어 있었습니다. 결혼이 12시였는데 메이크업을 받으려면은 8시 30분까지 가야 되는 <laughs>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전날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아침 먹을 수 있는 거를 사고 몇 시에 일어났지? 5시 50분에 일어나서 저는 먼저 씻고 정리를 하는데 이게 제가 허리 디스크가 좀 있다 보니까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딱딱한 데에서 자면은 괜찮거든요. 근데 침대 이런 데 말랑말랑한 곳에서 자면 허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그래서 새벽에 침대에서 자다가 내가 정확히 시간도 기억해. 4시 20분쯤에 깨가지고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바닥에 누워서 잤습니다. 근데 심지어 우리가 방이 묵었던 곳이 바닥, 그러니까 어떤 그런 거였냐면은 히터로 온도 조절이 되고 밑에 바닥으로는 이런 게 잘 안 되는 그런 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닥이 안 따뜻해. <laughs> 근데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냥 이렇게 쪼그려가지고 이렇게 쪼그려서 내 거 잠바 패딩 이렇게 덮으면서 잤어요. <laughs> 허리가 너무 아파서 잘 수가 없었어. 그래서 어쨌든 5시 반에 일어나서 씻고 동생들이랑 준비 다 하고 이미 이때 정장부터 시작해가지고 구두까지 전부 다 신은 상태로 출발을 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호텔에서 택시를 타고 한 40분 정도 걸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구두를 저도 그렇고 제 동생들도 그렇고 정말 오래간만에 신는 구두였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무지 외반증이 심해가지고 태어날 때부터 엄지발가락 옆에 뼈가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구두를 잘 안 신습니다. 근데 어떻게 동생 결혼식이고 구두 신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구두를 신었어요. 근데 심지어 내가 신은 구두가 4cm짜리거든요. 이게 가장 기본 구두 센치예요. 내 동생들은 막 5cm, 8cm 정도 돼서 내가 신는 구두 굽이 제일 기본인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발이 아팠다. 이거 하루 종일 <laughs> 신으니까 발이 아플 수밖에 없었다. 구두가 심지어 값싼 것도 아니고 그래도 한 20만 원 정도 되는 나름 괜찮은 구두였는데도 불구하고 발이 아팠다.
자, 어쨌든 택시를 타고 도착을 해가지고 제일 먼저 받았던 게 메이크업이거든요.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는데, 난 아직도 기억해. <laughs> 메이크업 받으러 가는 장소가 여기가 이제 메이크업 하는 장소고 통로가 이렇게 있고 여기가 요렇게 뭐 기다리고 아무튼 여기가 약간 홀 같은 데였거든요. 근데 여기서 누군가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거리시는 거야. 누구시지? 난 처음 보는 분이셨거든요. 근데 <laughs> 알고 보니까 여기가 이제 우리 가족분이 되실 분이셨는데 남자분이셨어요. 근데 안에는 미리 여성분들이 우리가 우리 가족 되실 분들 메이크업 받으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 여기서 이미 메이크업을 받고 계신데 혼자 여기서 계속 기다리기가 그렇게 계속 기다릴 순 없으니까 밖에서 이제 홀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laughs> 계셨거든요. 근데 이 상황이 나중에 우리 아빠도 똑같아. 아빠도 메이크업을 받아야 되는데 나랑 엄마랑 메이크업을 받고 거의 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있어야 되니까는 아빠도 <laughs> 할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아빠도 여기서 똑같이 홀에서 이렇게 서성이셨다. 어쨌든 메이크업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짠! 요렇게 메이크업을 받았고요. 제가 중요하신 분들은 혹시 몰라서 사진으로 이렇게 다 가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메이크업 생전 이런 곳에서 처음 받아봤는데, 야, 확실히 프로분들은 달라. 다르셔. 되게 잘 받았어요. 되게 예쁘게 잘 받고 확실히 화장 지속력도 오래가고, 확실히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메이크업을 상당히 잘 받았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시죠, 여러분? 뭐 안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신데 올케가 사준 옷들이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나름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올케가 사준 옷들이에요. <laughs> 이 굽이 4cm 정도 되는 굽이인데 계속 신다 보니까는 아프더라고요, 발이. 그래서 나중에는 진짜 운동화로 내려오면서 야, 정말 너무 너무 편한 게 운동화가 짱이다. 다시 한 번 더 느끼지만 발 편한 게 짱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식은 재밌었어요. 동생네 부부가 여러 가지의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옆모습 이거 내 동생이 찍은 준 건데 잘 나왔어. 생각보다 되게 잘 나와서 마음에 되게 들었고요. 이벤트, 그러니까 결혼 이벤트가 저는 좀 신기했었던 순서로 되어 있었는데 나름 그래도 재미있게 잘 했습니다. 이게 연어인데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시죠? 저 해산물 알러지 되게 심한 거 정말 되게 심한데 나는 이거부터 먹을 수가 없었어. 그리고 메인으로 나온 게 이거 스테이크였거든요. 야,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내 동생들은 맛있대. 다들 맛있대. 근데 저는 해산물 갑각류가 심해가지고 먹을 수도 없었다. 먹을 수도 없었고 맛있어 보이는데 먹을 수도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뭐 후식으로 나와서 커피가 맛있었다. <laughs> 나 이거 빵 3조각이나 먹어서 너 동생들이 배불러서 안 먹겠대. 그래서 내 것까지 합쳐서 빵을 3조각이나 먹었고요. 커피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고속버스 타고 맛있게 이렇게 삼겹살도 구워 먹고 나름 다 재밌게 끝냈어요. 하지만 여기서 결혼식이 재밌게 끝나면은 제가 유튜브를 키지도 않았겠죠. 이 중간에 좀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 동네에서 같이 올라가시는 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술 버릇이 상당히 상당히 고약하신 분이셨어요. 상당히 고약하신 분이셨어. 그리고 술이 되게 늦게 깨시는 분이셨나 봐요. 버스를 탔는데 이분이 안전벨트를 안 하시는 거예요. 벨트를 안 해. 어제 서울 날씨가 어땠냐면은요, 오후쯤 되니까 눈이 좀 내리는 날씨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고속버스고 안전벨트를 항상 해야 되잖아요. 안젤이랑 안전벨트. 벨트를 해야 되는데 이분이 벨트를 안 하시는 거야. 그래서 제가 강제로 벨트를 채워드렸습니다. 강제로 안전벨트를 채워드렸는데 이분이 술이 좀 되셔가지고 나중엔 가면은 저한테 이렇게 삿대질을 하면서 네가 나한테 이렇게 욕하지 않았냐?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서 나보고 나중엔 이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불렀어. <laughs> 그래서 나도 이게 실랑이가 1시간 정도 됐었거든요. 이게 나보고 계속 뭐라 뭐라 하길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있었는데 나중에는 이렇게 나를 부르니까는 나도 욱해가지고 옆에 우리 아빠가 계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면은 우리 아빠는 우리 아빠도 이거겠네요 라고 <laughs> 하시면서 라고 했는데 아빠가 이 얘기를 듣고 화가 난 거야. 바로 앞에 딸이 있는데 딸한테 이렇게 욕을 하는 건 어느 누구도 부모님들이 참을 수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왜 내 딸한테 뭐라 왜 내 딸한테 뭐라 뭐라. 결론적으로는 사과하셨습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사과를 하셨고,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셨고, 이분이 또 동네 이장님이셨거든요. 이장님이셨어요. 이장님이셔가지고 우리 엄마는 이분을 끝까지 챙기셨습니다. 끝까지 챙겼는데 그래도 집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술 주정을 엄청 하셨어요. 특히 나한테는 뭐 싸가지가 없다느니 예의가 없다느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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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하셔가지고 궁금했어요. 내가 오늘 아침에 그 고속버스 대절하면서 버스에서 그 나눠드릴 음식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처분해야 될지 잘 모르니까 엄마가 마을 회관에 가셔가지고 회관에 가셔서 뭐 이렇게 남았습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어제 술 버릇이 좀 되셨던 동네 이장님이 계셨겠죠. 이장님이 계셨겠는데 이장님이 우리한테 우리 그 엄마 아빠한테 과연 사과를 했을지 난 되게 궁금했어. <laughs> 사과하셨대요. 다행히. 미안합니다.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하셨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이장님이 화가 난 이유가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강제로 안전벨트를 해드렸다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화가 나가지고 나한테 뭐라 뭐라 하신 거야. 그것도 버스를 타는 내내. 서울에서 우리 집까지 버스 타고 내려오면은 거의 한 5시간, 6시간 걸리거든요. 이야, 진짜 정말 농담 아니고 우리 친척들한테까지 뭐라 뭐라 해가지고 내가 화가 엄청 많이 났었거든요. <laughs> 근데 어떻게 날이 좋고 하니까 참아야지. 참긴 참았는데 뭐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결론! 도로에선 안전벨트 합시다. 안전벨트 강제로 채워줬다고 뭐라 하지 말고 그건 생명줄이니까 안전벨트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주말입니다. 주말이고 남은 주말 시간 잘 보내시고 저는 아마 일상 라디오는 아마 일상 라디오는 아마 이번 주 수요일 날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 수요일 날에 올라오지 않을까 싶고 토용 이벤트 열심히 못했습니다. <laughs> 토용 이벤트 열심히 못했으니까 좀 열심히 하고 나서 일상 라디오 다시 찍는 걸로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안녕!